회색 셔츠를 입은 남성이 무릎을 꿇고 고개 숙인 남자를 일으켜 세웁니다.
이거 뭔지도 몰라서 그래? 야, 무서워? 봐? 내가 반대편한테 욕을 해? 뒤져, 이
오늘 주제는요, 역사 속 갑질.
예. 예.
갑질을 갖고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.
첫 번째 해시태그는요, 희대의 엽기 갑질 송씨 이야기부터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이거 어떤 사람입니까?
이 사람은요, 이 조선 전기 그 삼정승으로 정말 유명, 영의정, 좌의정, 우의정, 삼정승 이걸로 유명했던 홍언필의 부인 송씨입니다.
예. 예. 예.
이 송씨는요, 당시 중종 때 아주 명재상으로 또 이름을 날렸던 송질의 딸이기도 하죠.
음.
그러니까 좀 쉽게 얘기한다면 지금으로 본다면 고위 관료의 아내이자 고위 관료의 따님, 정말 갑 중의 갑, 재력과 권력을 다 갖고 있는 갑 중의 갑, 송씨 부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음. 음. 음.
네.
뭐 무슨 일을 한 겁니까, 이 사람이?
이 조선시대 그 명사들의 어떤 기이한 행동을 이렇게 모아놓은 책이 있어요. 이게 금계필감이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에 바로 이 송씨 부인 이야기가 나와요.
네. 네. 예.
이 당시 그 남편 홍언필이 여종의 손을 좀 잡았던 것 같아요.
음. 예. 그것도 안 되는 거죠, 사실. 그것도 안 되지. 그죠?
그렇죠. 지금으로 본다면 그렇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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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당연히, 당연히.
여종의 손을 잡았던 것 같아요. 그때 이 송씨 부인 눈빛이 빠지직 했던 것 같아요.
예.
예, 그래가지고 그 여종을 데리고 부엌을 들어갑니다.
예.
그리고서는 나와요. 혼자 나오는데 그때 그 손에 들려져 있는 무언가가 있습니다.
예. 예.
그 무언가가 뭐냐면 바로 이 피가 뚝뚝 떨어지는 손가락입니다. 그 여종의, 아, 이게
그 뭔, 무슨 죄가 있습니까? 다른, 다른 짓도 했습니까, 이 사람이?
네, 뭐 여기에 그치는 게 아니고요. 정말 이 엽기적 행각, 엽기적 갑질이 계속 나오는데 이 남편 홍언필이라는 사람이 그 옆집 여종하고 또 이제 어떤 좀 썸씽이 어떤 의혹이 있었던 것 같아요.
그 인간부터 잡아넣어야 돼요. 그 인간부터. 이, 이게 지금 송씨도 송씨지만 인간이.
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그 옆집에 있는 여종을 데려다가 아주 심하게 매질을 합니다.
예. 예.
심하게 매질을 하고 이 매질뿐만 아니라 머리카락을 칼로 다 잘라내고요.
예. 예.
심지어는 그 여종의 그 얼굴에다가 그 날카로운 빗 있잖아요. 빗을 쫙 그어버리는 거예요.
예.
게다가 야사에 의하면요.
예, 야사, 야사에.
야사에 의하면 거의 그 죽음 일보 직전까지 목숨줄이 붙어 있었던 것 같아요.
예.
그냥 산채로 그냥 묻어버렸다는 야사 이야기도 있습니다.
근데 이 처벌은 안 받습니까? 아무리 이게 신분제 사회라 그래도 조선에도 사법제도가 있었고, 예.
네. 그렇죠. 네. 예, 당시 그 사헌부가 이 송씨 부인의 갑질이 너무 심하다, 이건 말이 안 된다라고 해서 처벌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간청을 했던 기록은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처벌로 이루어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.
집행유예 이런 거 받으셨나?
아니요. 이게, 이게 신분제 사회다 보니까 비록 처벌을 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원칙적인 어떤 부분은 있겠지만 그 원칙이 거의 시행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처벌에, 처벌받았다는 그런 기록은 없는 거죠.
예? 어, 어, 어. 한번 확 뒤집어 엎고 이런 것도 있습니까?
어, 있어요. 제가 그래서 두 번째 해시태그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
예.
피해 보복을 부른 갑질.
네.
그건 바로요, 고려 의종 때 발생한 무신정변입니다.
예.
이 고려시대는 문신과 무신이 있는데 문신이 훨씬 대우를 잘 받고요.
예.
무신은 차별을 받는 그런 모습들인데 문신들이 게다가 이 무신들이 갑질을 해요.
예. 예.
예를 들면 이런 일이 있었어요. 혹시 김부식 아시죠? 김부식.
김부식. 아이, 참. 이거는, 이거는 이러지 맙시다.
요거는 맞추실 것 같아요.
참네. 삼국유사 일연.
어, 그래. 아, 저 지금 <laughs> 틀리신 줄 알고.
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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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삼국사기, 김부식. 얼마나 외웠는데요, 학교 다닐 때.
맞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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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김부식의 아들이 누구였냐면 김돈중이라고 있어요.
예.
이 김부식이나 김돈중 다 이 문신 집안인데 당시에 이 무신들 중에서 정말 그 명망 있는 존경받는 장수가 한 명 있었습니다.
음. 예.
정중부라고 있었는데 이 정중부 이분이요, 이 수염을 기가 막히게 잘 간수하셔가지고 아주 멋지거든요.
예, 예. 귀, 귀중한 거죠.
예.
네.
아주 그거를 정말 자신의 어떤 그 트레이드마크를 쫙 보여주는 그런 인물이 정중부였어요.
자존감의 상징이기도 하죠.
그렇죠.
예.
그런데 정말 이 새파랗게 어린 이 문신 김돈중, 김부식의 그 아들 김돈중이 그 수염에다가요, 갑자기 촛불을 들이댄 거예요.
예. 예.
결국 이런 것들이 폭파해서 일어난 사건이 바로 무신정변. 결국 이 갑질이 바로 피해 보복을 불러일으켜서 역사를 이렇게 바꿔놓는 엄청난 폭발력을 가지기도 했다라는 것을 역사에서 한번 좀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예. 음. 음.
화물차 운전자를 폭행한 뒤 맥값 이천만 원을 건넨
기사들에게 상습적으로 폭언과 폭행을 일삼고
분을 못 참겠다는 듯 여직원을 거칠게 밀쳐내고
만취한 십 대 청소년들이 칠십 대 경비원을 마구 폭행했습니다.
대형 백화점에서 한 여성 손님이 직원들에게 무릎을 꿇리고
남자 직원의 뺨까지 때립니다.
우리가 어디 가도 사실은 조그마한 갑, 조그마한 을의 위치에 누구라도 설 수 있다는 거잖아요, 사실은.
그렇죠. 맞습니다.
저부터도 또 우리부터도 사실은 한번 좀 이렇게 아차하고 한번 봐야 되는 거고요.
그럼요. 저도 이제 갑질을 보일 수 있는 거잖아요.
예.
아까 그 경비원한테 보여줬던 그런 모습들처럼 그런 것들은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오늘의 해시태그는요, 사람이 곧 하늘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좀 제발 좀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의 해시태그는 인내천 이렇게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
예. 네. 음, 음, 음. 네. 예전에 어떤 것에서 한번 봤어요. 그 이런 내용이에요.
음.
아, 남의 집 귀한 딸 아들인 우리 집 귀한 알바생들에게 반말하면 나도 그런 인간들에게는 돈 받고 귀한 음식 팔지 않겠습니다. 그, 그런 문구가 딱 적혀 있는 곳에서의 일할 때에 그, 그 느낌이란 게 있잖아요.
아이고, 네. 음, 음, 맞아요.
그러니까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그런 사람들이 되어 주어야 되지 않을까.
네. 맞습니다. 맞아요. 우린 모두의 누군가의 귀한 하늘이었지 않습니까?
음, 네. 네, 맞습니다.
그걸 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, 네. 오늘 되게 욕이 나오는 걸 많이 참았네요. 사실 욕이 제가 진짜 잘합니다. 제가 말하는 거 보세요. 어휘가 얼마나 풍부하겠어요. 우리 음악 감독님 음악 많이 하듯이 제가 욕 진짜 기가 막히게 하거든요.
그래요? <laughs>
기가 막히게. 나중에 진짜 끝나고 가서 예?
해시태그를 한번 그걸로 한번 달아보시죠, 그럼. 해시태그를 한번 그걸로 한번 달아보시죠.
해시태그로 그거 확 하고 어떻게 방송 접어요? <laughs> 네.
<laughs> 혹시 이 직장에서 갑질이 발생하면요, 그땐 정말 참지 마시고요.
네. 예. 예.
신고하시고 상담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디로 하냐면요, 직장갑질 일일구라는 게시판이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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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거기 들어오셔가지고 그대로 참지 마시고 올리고 서로의 어떤 그 의견을 공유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어. 아, 그런 데가 또 있군요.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 해도 좀 도움이 되고 거기 그 변호사님들도 몇 분 계셔가지고 법률, 법률 자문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네.
어, 그럼요. 당연하죠. 어, 법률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. 네네네네. 그렇죠, 그렇죠. 같이 연대해서 이렇게 안 좋은 문화들을 한번 고쳐나가는 우리 어떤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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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여덟 번째 역스타그램 피드 업로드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갑질이야 갑질이야 뭐 그리 대단하다고. 갑질이야 갑질이야. 뭐.